설아 어서와. 자, 천둥이도, 자, 천둥이도 오고 있죠. 자, 우리 가자. 자, 2부 시작. <clears throat> 2부 시작. 설아 왔어. 아이고, 저 빠졌네. 어떻게 추워서. 아이고, 설아야, 설아야. 어떡하냐, 빠져서. 춥겠다, 야. 자, 이제 2부를 캠핑족들이 없는 쪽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보라, 가자. 보라, 가자. 이제 너가 나의 호위무사다. 아유, 심바놈 저거 갈아버려야 되겠어. 호위무사 직에서 그냥 일반 평민으로. 아이고, 설아 추워서 어떡해. 저 물에 퐁당 빠져서. 몸은 안 되는데 의욕은 넘치고 어떻게. 에이라 모르겠다. 물에라도 빠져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자, 우리 대장님한테. 그런 거니? <laughs> 완전 빠진 거예요. 지금 퐁당 빠진 거예요. 거기 어떻게 물이 올지 않았네? 희한하네. 왜 또 빠지게 저기? 가. 심바는 저쪽으로 멀리 갔어요. 또 뭘 쫓아갔는지 혼자서. 야, 오늘 아까 일부의 그 보라의 단독 추격이 멋있었는데, 영상으로는 그 느낌을 몰라요. 바로 옆으로 휙 지나가면서 뛰어가는 거는. <laughs> 자, 2부에도 또 멋진 장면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그치? 자, 또 가보자. 아우, 손실이다, 야. 아유. 심바 얼른 와. 어떻게 이렇게 멀리 갔다 왔어? 한 500m나 갔다 오네 이게. 심바 이리 와봐. 심바 한번 보자. 이리 와봐. 한번 만져보자. 에이씨. 대가리가 컸다고 이제 아주 그냥.
어서와 심바. 가자 보라. 가자. 천둥이 벌써 저기 올라가 있어. 번개야. 날렵해 쟤는 진짜로. 아, 진짜 날렵해. 자, 심바도 올라간다 저기. 힘내 힘내. 그렇지. 야, 올라갔구나 이제. 아, 자, 이제 심바하고 합류. 자, 나의 호위무사는 이제 옆에서 항상 같이. 자, 우리 또, 자, 설아도 힘을 내나 봅시다. 아, 힘을 못 내는군요. 못 올라가네, 뚱뚱해서. <laughs> 뚱뚱한 건 아닌데. <laughs> 왜 이렇게 웃기니 너가? 어? 천둥이 놈은 벌써 저 위에 올라갔는데 벌써 이렇게 올라갔을까? 얘네 보자. 어디로 뛰나? 어휴, 번개하고 또 심바 저 알로 뛰네요. 저쪽으로 뛰네. 저 산 너머로. 와, 또 언제 와? 어디가 어디가? 뭘 봤네. 뭘 봤어 또 쟤네. 야, 올라왔다. 보라야, 경치 좋지? 어? 경치 좋지? 아, 심바하고 번개는 언제 오나 보자. 아휴, 산 너머에 있네. 위성 신호를 분실했대요, 번개 거는. 참나. 아유, 오겠지 뭐, 그치? 자, 우리 설아. 설아하고 천둥이는 어디로 갔나 볼까? 아, 가까운 데 있네. 왜 뭐 있니? 저기, 아, 저 뭐야? 저 뭐가 지나갔는데? 아, 천둥이구나. 아유, 보라가 또 저걸 보고 여길 내려갔어요, 여기를. 아이고, 참. 잘도 보네, 자식들. 아, 번개 왔다, 저기. 예, 번개 왔어. 야, 니네 내려갈 거야? 난 올라와 있는데? 올라와, 니들.
똥개 훈련시킨다 그랬지 이걸? 올라와. 야, 여기 아침에 해 뜨는 거 여기서 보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예, 절로 해가 뜨거든요. 여기로 떠, 여기로. 아침에 보니까 떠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가 있거든. 야, 여기 멋있겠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그쵸. 요 건물, 고층 건물 사이에서 딱 해가 뜨니까. 자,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보라 올라오고. 번개 올라와. 심바만 안 왔네. 어서 와. 머리 좋은 애들은 이렇게 돌아옵니다. 어, 심바다. 어, 심바다. 심바. 뭐야. 머리 좋은 애들은 이렇게 돌아옵니다. 천둥이 같이. 머리 나쁜 애들은 이렇게 힘들게 <laughs> 올라오고요. 또 이리 와봐. 다리 좀 봐봐. 아이고, 더 커졌잖아, 상처가. 아이고, 저거 씨. 가. 자, 가보자. 아, 반창고를 붙이고 할걸. 에이씨. 뭐야, 넌 또. 아, 실수다, 실수. 더 가만 올걸. 여기는 뭐 고라니를 추격하거나 그럴 때는 아니고요. 내가 고라니라도 이렇게 높은 데서 앉아요. 춥게. 여기 그냥 경치를 보려고 올라온 거고, 3부에서는 이제 내려갈게요. 보라 잘 뛴다. 자, 지금 다들 요 산으로 넘어갔어요. 이쪽으로. 보라야! 보라 여기! 여기가 꽁꽁 얼었네. 아, 여기도 얼었는데 오리가 있네요, 저기. 아, 여기는 안 얼었구나. 오리가 있는 거 보니. 아, 우리 개들 어디 갔나. 가봅시다 또. 보라 어서 와. 나 찾아다녔어? 옆에 있어. 호위무사가 자꾸 돌아다니면 되니? 지금 쟤네 저 산에 갔어요. 저 앞에 보이는 산. 글로 올라갔습니다. 꽤 멀리 간 거죠. 아, 제 호위무사는 여기 있고, 호위무사가 하나 더 있었는데 지금 몸 상태가 그래서 가둬놓고 왔어요. 풀어놓고 왔지, 울타리 안에서. 심심하겠다 얘가.
보라야, 이리 와. 기다리자 우리. 여기서 기다릴게요. 아, 이게 지금 심바가 600m가 넘게 나가 있네. 지 엄마를 데리고. 천둥이하고 번개는 요 바로 요 턱 바로 너머에 있는데 왔어요, 글로. 근데 아, 이놈의 자식 왜 이렇게 끈이 길어졌지 갑자기? 다시 천둥이가 여기서 턴을 해서 저 산 쪽으로 갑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요. 뭘 봤네. 그 뒤에 지금 번개가 오다가 같이 쫓아가고 심바는 방향을 일로 틀었어요. 이 캠핑족들이 지나가고 나면 여기저기 그 화장실 쓴 그 흔적들이 엄청 많네. 우리 개가 그걸 안 먹어서 다행이지만, 아유. 보라, 이리 와. 쫓아다녀봐. 힘만 빠져. 이리 와. 너는 결정적일 때, 결정적일 때 한 방을 써줘. 결정적일 때, 아까처럼. 쟤 왜 갑자기 뛰어가냐? 천둥이가 있는 곳인데 저쪽이. 아, 천둥이가 오고 있구나. 아, 천둥이가 오고 있어서 글로 갔네요. 아, 오고 있습니다. 천둥이 내려왔어요. 자, 이제 번개가 따라 내려올 거고. 천둥아, 이리 와. 천둥이 이리 와. 놓쳤어? 괜찮아. 이리 와. 아, 잠깐 심바를 좀 보면, 아, 이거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예, 길을 잃은 것 같은데요. 찾아가면 안 돼요. 아, 지 혼자 찾아오게 내비둬야지. 이 산에서 자꾸 개를 부르는 그 호각 소리라든가, 하여튼 개를 부르는 소리는 별로 좋지 않아요. 지 스스로 찾아오는 버릇을 자꾸 들여야 돼. 몸매 좋다 우리 보라. 보라.
자, 번개 오고 있어요. 아, 천둥이가 왔던데 옆으로 번개가 오고. 자, 이제 심바하고 설아만 오면 돼. 언제나 원래나 놀고 있어. 심바 올 때까지. 천둥이도 놀고 있어. 심바 올 때까지. 멀리 가지 말고 놀고 있어 여기서. 보라는 계속 놀고 있고. 언제 오니 얘네들은. 오지마. 왜 와? 발 아파. 번개 왔어? 아, 착하지. 천둥이도 왔어. 이리 와봐. 천둥이도 왔어. 아, 착하지. 그래. 이것들은 언제 와? 아, 저는 오다가 또 어디로 가네. 심바하고 설아하고. 아, 니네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 개가 몇 마리인데 좀 빨리 오지. 아유 씨. 아, 다시 방향을 일로 틀었어요. 아, 참나. 번개 가서 데리고 와라 좀. 네 와이프하고 네 아들하고. 다시 방향을 일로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면 2부 마무리 짓고 3부 시작해야 되겠네. 엉덩이 근육 봐봐요. 예. <laughs> 천둥이도 기다리고 있어 지금. 왜 안 오나 하고 지금. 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왔다, 왔다, 왔다. 아유, 저 자식 저거 그냥. 열로 와! 심바 어서 와!
어서와 심바, 이리 와. 자, 설아는? 설아 볼까? 아, 설아 바로 옆 뒤에 있네. 심바 어서와, 이리 와. 심바. 자, 설아 어서와. 자, 어디 갔어 번개는 또? 저 뒤에 있겠지. 자, 이제 내려가 보자. 우리 설아 이리 와봐. 멀리 갔다 왔지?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저놈의 새끼 봐요 또. 야, 2부 마지막. 역시 너는 최고야. 자, 2부 여기서 마치고요. 자, 3부를 시작을 할게요. 얘네들 물 먹으러 가나 보다. 얼어서 뭐 먹을 수가 있나? 아, 물 먹으러 갔네.